오늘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대접을 받고자 하거든 먼저 대접하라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가 축복송에 보면 축복송을 한 두 가지로 이렇게 내용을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찬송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 있고, 그리고 당신은 축복의 통로 혹은 야곱의 축복, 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근데 가사를 보면 자, 어떤 게 더 여러분이 듣기에 좋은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자, 이 찬양은 우리 교인뿐만 아니라 또 교회 밖에 있는 많은 사람들도 즐겨 애창하고 많이 하는 곡입니다. 또 교회 안에서 부르는 축복송이 축복의 통로인데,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제가 두 가지 찬양을 했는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먼저 부른 찬양하고 두 번째 부른 찬양하고 어떤 가사가 더 위로가 되고 더 힘되고 더 좋습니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 찬양이라고 대다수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어요. 당신의 삶 속에 그 사랑 여전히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다, 그런 내용이고, 두 번째 찬양은 당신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다. 당신을 통해서 축복이 열방의 많은 사람에게 흘러갈 거다. 또 야곱의 축복이라는 찬양도 역시 너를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이, 이 귀한 은혜가 많은 사람에게 그렇게 증거될 거다. 자, 이런 가사인데요. 이 축복송도 보면 하나님의 축복을 이렇게 너는 받는다, 이 받는 찬양이 있고, 너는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는 사람이다, 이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자인가, 아니면 진짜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는 사람인가.
바로 오늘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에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삶이었고, 예수님은 이 땅에 대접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의 배송물로 주려고, 대접하려고 이렇게 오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처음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야 될 필요가 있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의 은혜를 우리가 깊이 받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도록 되어 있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은 사랑받고 행복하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만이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눌 수가 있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지 못한다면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또 본인이 나눌 수 있는 것 한 부분에서밖에 나눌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한계인 것이죠. 자, 그래서 먼저 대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오늘 본문에 보면 무조건 먼저 대접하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의 보아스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보아스는 착한 부자로 룻기 이 장에 나오는 인물인데, 바로 이웃 대, 어, 이웃을 대접하는 일에 참 인색하지 않았고 정말 믿음으로 결국 룻을 섬겼고, 그래서 나중에 둘이 결혼하는 그런 해피엔딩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는 자는 바로 이와 같이 범사에 누구를 막론하지 않고 이렇게 베풀기를 좋아하고 나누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또 구약의 엘리야 시대를 우리가 보면 열왕기상 십칠 장에 바로 사르밧 과부가 나옵니다. 보아스보다 훨씬 더 이 사르밧 과부의 지금 상황은 정말 핍절한 상황입니다. 뭐냐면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을 선포하고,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에도 옛날에 한 서너 달 비가 안 와가지고 엄청나게 전국토가 고통했었던 때가 있었죠. 이 사르밧 과부가 살았던 바로 그 엘리야 시대는 삼 년 육 개월 동안 온 국토가 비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엄청난 이 가뭄에 또 이 곡기가 없어서 이 배고픔에 정말 아사자가 속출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사르밧 과부도 아들 하나와 더불어서 마지막 밀가루로 이제 떡을 먹고, 야, 우리도 이제 죽어야 되겠다. 예, 먹을 게 없으니까. 근데 어느 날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집으로 찾아왔고, 엘리야 선지자가 대뜸 음, 너에게 먹을 것이 있거든 나로 빵을 하나 만들어서 먹게 해달라, 이런 요청을 갑자기 합니다. 사르밧 과부 생각할 때 정말 이거는 우리도 이제 마지막으로 먹고 이제 양식 없어서 죽을 판인데 이게 무슨 청천벽력인가 할 수 있는데, 이 사르밧 과부는 바로 엘리야 선지자의 말에 집중을 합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하냐면, 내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리하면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바로 너의 가루통에 기름과 그 다음에 밀가루가 절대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 사르밧 과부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사르밧 과부는 아직 그 가루통과 기름병에 약간밖에 없는, 예, 정말 한 번 먹으면 이제는 없어질 만한 그걸 가지고 떡을 만들어서 엘리야를 대접합니다. 바로 우리가 많고 적음이 아니라 바로 믿음으로 우리가 나누는 겁니다. 이 사르밧 과부는 하나님이 주신 그 마지막, 그죠? 그런데 그 마지막을 먹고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사르밧 과부는 모든 것을 내어놓았기 때문에, 먼저 대접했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정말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많고 적으면 이거는 두 번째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우리가 섬길 수 있다면 믿음으로 그것을 아낌없이 우리가 먼저 섬겨 우리가 내어놓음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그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는 바로 저 우리 분들, 우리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만물이 다 너희 것이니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 것이라. 하나님이 이 땅에 만물을 다 우리에게 맡겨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것이나 장래 것도 다 우리에게 맡겨주셨다. 이게 뭡니까? 바로 믿는 자의 특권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한 움큼밖에 없어서 이거 먹고 내가 죽을 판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그것을 누군가에게 섬김으로 나눌 수 있다. 정말 그게 믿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넉넉해서 나눌 수 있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마지막 하나를 나눌 수 있다. 정말 이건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럴 때 하나님이 만물을 우리에게 맡겨주시고 또 맡겨줄 뿐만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하나님의 채워주심을 우리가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사람은 또 오늘 말씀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우리 믿는 사람은 어떤 면에서는 정말 천국의 영생길로 가는 것이지만 믿음의 길은 또 좁은 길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출애굽에 스무 살 이상의 장정이 육십만 명인데 이 육십만 명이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장정, 출애굽한 장정에 딱 여호수아와 갈렙, 모세도 못 들어갔습니다. 좁은 문이에요. 믿음으로 가는 것은 출애굽 시작은 할 수 있지만 천국까지 가는 것은 어쩌면은 그게 좁은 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고 있으면 남들처럼 우리가 다 욕심대로 살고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이게 자유분방하게 우리가 살아가고 싶은 때 그런 상황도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야, 네가 그러면 안 된다. 세상 길로 가면 안 된다. 많은 사람이 가는 길로 가면 안 된다. 정욕을 따라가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따라가면 안 된다. 하나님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믿음은 좁은 길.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좁은 길로 가는 것을 반드시 축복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하나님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함 따라 사는 것, 그게 무언가? 최근에 이스라엘에서 기도 편지가 왔습니다. 거기서 선교하는 우리 선교사님이신데 이런 편지가 왔습니다. 좁은 길을 가는 게 뭔가 좋은 예가 되어서 제가 이 기도 편지를 좀 읽어주고 싶습니다. 남부에 사는 메시아닉 교회들은 방고가 없는 경우에 대면 예배를 중단하고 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가자지구 입구까지는 굉장히 가까운데 이번 테러 때 백여 명 이상이 스데롯이라는 도시에서 죽었습니다. 경찰서가 파괴되고 도시에 있는 모든 시민들은 뿔뿔이 다른 지역으로 피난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금 모두 철수되어 빈 도시가 되어버렸다니 생각하기 어려웠습니다. 저는 지금 스데롯에 위치한 교회에 다시 와 있습니다. 한 달간 예루살렘에 피신했다가 다시 이쪽으로 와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하는 상황은 이 지역에 있는 성도들을 섬기고 음식을 배달하고 또 교회 예배를 우리가 준비하고 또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폭격이 수시로 일어나는데 그러면 지하 방공호에 숨어서 또 온라인으로 혹은 개인 예배를 드리다가 또 잠잠해지면 다시 위로 올라와서 예배도 드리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전쟁이 빨리 끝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일어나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선교사님은 지금 누구도 들어가지 않고 오히려 거기서 다 피난 나오고 지금 거기에 있는 외국인 노동자뿐만 아니라 많은 대다수의 외국인들은 다 빠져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선교사님은 바로 복음의 사명 때문에 그 안에서도 지금 폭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그 한 영혼, 하나님이 찾으신 한 영혼을 위해서 그 좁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마도 믿지 않는 사람 누가 봐도 이거는 정말 넌센스다. 꼭 거기 가서 해야 되냐. 전도할 데가 얼마나 많은데, 하나님 믿지 않는 백성들이 얼마나 많은데, 우리나라도 많은데 꼭 목숨 걸고 거기에 있어야 되겠냐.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지만 이 선교사님은 바로 그것이 아무도 가지 않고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을지라도 바로 하나님이 부르신 사명의 자리, 좁은 길이지만 그것이 축복의 길임을 알고 지금도 그 예루살렘 혹은 그 지금 가자지구 옆에서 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바로 사람의 존재를 영혼과 육체로 말하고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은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가 좁은 길로 가는 이유는 우리는 천국을 가는 바로 그 길이 어떤 길인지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명 따라 가는 겁니다. 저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명 따라, 부르신 사명 따라, 그것이 폭탄이 떨어지든지 아니면 평화로운 곳이든지 먹을 것이 있든지 먹을 것이 없든지 하나님이 부르신 그 길을 열심히 걸어가시는 믿음의 삶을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우리는 믿음이 없으면 사명이 없고 결국 우리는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넓은 길로 가기 일쑤입니다. 우리 믿음의 삶은 고린도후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 장 십팔 절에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또 전도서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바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세계를 따라가지 않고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달려 나가고 있는 바로 믿음의 여정 가운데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 시간을 들여도 아깝지가 않고 내 물질을 들여도 아깝지 않고 심지어 이 선교사님처럼 생명을 내가 담보로 하더라도 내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바로 내 생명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고. 왜 안 무섭겠어요? 수시로 방공에 대피하고 수시로 네, 이렇게 밤잠도 설치는 그 가운데서 참 쉽지 않은 지금 삶을 살고 있지만 바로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는 삶인 것을 이 선교사님은 확실하게 믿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얼마나 우리가 좁은 길을 가고 있는가. 그렇죠? 전에 어떤 식당에서 하는 어떤 집사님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그 집사님은 하루에 딱 정량을 팔고 나머지는 이제 이 음식, 이 고기가 떨어지면 가게 문을 닫는 꽤 제법 유명한 그런 식당인데, 어느 날 어떤 집사님이 물었어요. 집사님, 좀 더 물건을 갖다 놓고 파시지 그럽니까? 왜 빨리 닫습니까? 장사가 잘 되면 더 많이 갖다 놓고 팔면 되지 않습니까? 했더니 아닙니다. 우리는 신선한 고기를 손님들에게 줘야 되기 때문에 정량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딱 판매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어떤 가게는 뭐 고기에다가 설렁탕에다가 뭐 다른 걸 타가지고 이렇게도 하기도 하는데, 저는 정직하게 아침에 떼온 고기를 그대로 삶아서 준비해가지고 그대로 내놓는다 이거예요. 절대 하루를 넘기지 않고, 만약에 음식이 남으면 남은 거는 다 폐기 처분한다는 거죠. 아마 그렇게 했으면 돈을 더 많이 벌을 수 있겠지만 본인은 아마 하늘 앞에 가기가 어려웠을 것이다. 돈 욕심을 내면 자기는 하늘 앞에 가기 어려웠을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딱 소진한 만큼만 고기를 가져와서 판매를 한다는 정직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삶은 좁은 길로 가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도 좁은 길로 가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힘들어도 하나님 기뻐하는 이 삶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우리가 대접하는 인생이 뭐냐 하면 오늘 본문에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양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락질하는 이리라. 지금 이 땅을 보면 이 거짓 선지자, 이거는 거짓 가르침이죠. 성경에 바로 반대되는 거짓 가르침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성공해야 된다, 성공해야 된다. 어? 젊어서 놀아야 된다. 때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너희가 어? 열심히 일 등을 해라. 너희가 이 땅에서 행복하고 이 땅에서 성공하고 이 땅에서 바로 너희가 유명한 바로 그런 인기자로 살아가게 된다. 그러니까 그런 가르침이 수없이 들려옵니다. 티비를 통해서도 유튜브를 통해서도 뭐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도 학교에 가도 일터에 가도 그런 가르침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것이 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것만이 진리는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에 정말 똑똑하고 잘난 능력 있는 사람만 이 땅에서 행복을 누린다면 그렇잖아요. 천재만 행복하고 이 땅의 최고의 부자만 행복할 것이고 이 땅에 특별한 능력이 있는 사람만 진짜 성공자, 행복자일 것이고 나머지는 다 불행한 인생인 거예요. 이게 바로 거짓 가르침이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 어, 암에 잘 안 걸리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나라도 네 명 중에 한 명이 현재 암에 걸려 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죠. 미국은 삼십삼 퍼센트 갑니다. 세 명 중에 한 명이 암에 걸려서, 그러니까 이 중에도 우리 사분의 일 혹시 암에 걸려 있거나 아니면 걸릴 가능성이 많은 그런 상황에 우리가 놓여 있습니다. 근데 암에 안 걸린 사람들을 가만히 보니까 암에 안 걸린 사람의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이 뭐냐면 잘 웃는 사람이에요. 하하하하 잘 웃는 사람. 그럼 잘 웃는 사람의 또 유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잘 웃는 사람의 유형은 바보들이 잘 웃어요. 바보. 그래서 진짜 이거는 분석한 결과인데 이 바보들이 보통 웃고 다니잖아요. 근데 이 잘 웃는 친구들이 병이나 암에 안 걸린다는 거예요. 항상 기뻐요. 이유 없이 기뻐요. 근데 우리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 그쵸? 우리 일이 잘 돼도 하나님의 은혜, 일이 안 되면 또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우리 믿는 사람은 잘 돼도 하나님의 은혜, 안 돼도 하나님의 은혜, 잘 돼도 하나님의 뜻, 안 돼도 하나님의 뜻. 그렇죠? 성공해도 하나님의 영광, 우리가 실패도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사람은 언제 어디서나 웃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거짓 선지자가 이 땅에 정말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잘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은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말하죠. 세상은 무조건 일 등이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역사에 보면 수많은 전쟁이 있었는데 지금 이십일 세기, 지금 이 땅에도 엄청난 나라끼리 전쟁이 지금 일어나고 있잖아요. 전쟁이 왜 시작됐고 전쟁의 말로가 어떠인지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음에도 그분들이 그걸 몰라서 그럴까요? 결국은 욕심 때문에. 마음속에 있는 욕심을 다스리지 못하고, 그죠? 내가 더 많이 가져야 되고, 내가 더 높아져야 되고, 내가 더 높은 권세를 가져야 되니까 나에게 반하는 사람은 다 내 밑에 엎드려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부딪히면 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세계 역사를 연구하는 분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인간의 역사는 반복, 반복, 또 반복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문명은 발달되었고 사람의 평균 수명은 많이 늘어났지만 먼 관점에서 보면 인간이 살아가는 이 삶의 모습은 크게 바뀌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세상에 지금 가르침은 너희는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느끼는 대로 행하고 하고 싶은 대로 살라 이렇게 말합니다. 보는 대로 생각하고 느끼는 대로 너희가 행동하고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살라. 그것이 인생이다. 결국 하나님 없는 삶은 약육강식입니다. 강한 자가 세상을 지배하고 나머지 사람은 부속품에 불과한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나온 게 유물론 아닙니까? 유물론. 예, 영적인 세계는 없고 모든 세상은 사람도 물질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사람의 정신과 사람의 모든 사고도 다 물질에서 나온 거다. 그러므로 사람이 살아있으니까 생각하고 살아있으니까 어? 어떤 뭐 종교나 이런 것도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없어지면 아무것도 없는 거다. 정신도 없어지고 종교도 없어지고 하나님도 뭐 신도 다 없는 거다. 바로 정신의 다 부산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전쟁이 나는 거죠. 절대 남을 섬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자로서, 그죠? 우리는 육신의 삶을 살다가 없어 죽어지면 그냥 사라지는 존재가 아니고, 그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영원한 세계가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천국과 지옥이 반드시 우리가 죽는 순간에 두 가지로 갈라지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럼 우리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예수님처럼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섬기는 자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 고린도전서 칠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이 땅에 가장 좋은 것이 뭐냐? 바로 성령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겁니다. 성령이 뭡니까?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천지창조의 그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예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고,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으십니다. 하나님이 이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삶이 잠깐인 것을 아는 거예요. 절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앞에 도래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조금 손해봐도 괜찮아요. 그죠? 우리가 조금 남에게 때로는 손가락질 당해도 크게 슬프지 않아요. 바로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을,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섬기고 또 나누고 베푸는 것이 아깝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엄청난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선물을, 천국의 선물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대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삶인 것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 마지막 사는 동안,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여러분 무엇을 위해 살다가 주님 앞에 서겠습니까?
아직도 여러분이 뭔가 필요합니까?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여러분에게 이 하루가 주어졌다면 우리가 뭘 하다가 주님 앞에 가겠는가? 저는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마지막이라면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먹고 싶은 것, 혹은 내가 가지고 싶은 것? 아니요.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것 뭘까? 바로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바로 복음의 증거자로 내가 베풀고 나누고 섬기는 일에 오늘 하루를 내가 쓰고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실 때 나는 주님 앞에 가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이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나누고 베풀고 섬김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날마다 삶 속에 누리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대접을 받고자 하거든.